음.
새해 새 결단. 남은 박완신. 세찬 한이바람 추위에 떨던 겨울은 저물고 대한 우수 사이에서 그리던 입춘은 오고 새해 새 결단을 재촉하네. 산과 들은 파란색 옷 갈아입고 추워도 그 향기 팔지 않는 매화는 웃고 서서 진달래, 철쭉, 장미, 개나리 벚꽃을 기다리고 들의 풀과 꽃은 길쌈도 않는데 피어나는구나. 새봄에 새 마음, 새 옷 입고 뜨거운 새 가슴 열자. 하늘에 모든 것 맡기고 두 손 모아 뛰자. 가족, 이웃, 국가, 민족, 세계 인류 함께 손잡고 새봄 크게 길하고 경사스러운 일 있길 원하는 입춘 되길 건양 다경. 정통의 대문 활짝 열고 달력에 담긴 크로노스 시간을 넘어 카이로스로 하늘 시간 열어 살아가자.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진리의 말씀 하늘손 꼭 잡고 하나로 새 결단으로 따뜻한 남풍에 은혜, 사랑 담아 행복 동산 열자.